이 새벽도 오늘 찬양처럼 예수만 사랑하며 또 예수를 따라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참 오랜 세월을 사시면서 느끼는 것이지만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 전도서의 말씀이 틀리지 않다라는 것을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마 정권이 많이 바뀐 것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새롭게 되기를 원하고 또 참신하기를 원하는데 이번 정권도 똑같이 저번 정권과 다르지 않다. 인사를 할 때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 장관을 또 뽑으려 하고 또 어, 복수하지 않겠다라고 해놓고서는 또 다른 정권에 대한 구정권에 대한 그러한 언론의 이런 일들과 그 외에 수사 또 경찰에 관한 어떤 그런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이전과 똑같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거예요. 색깔만 달라요. 파란색, 빨간색, 색깔만 다릅니다. 이 말은 제가 이 정권을 비판하거나 아니면 제가 그런 말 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다는 겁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 이 말은 성경에 나온 대로 이 땅에는 의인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뿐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는 네 부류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아비멜렉, 두 번째는 가알, 세 번째는 스불, 네 번째는 세겜 주민들이 나오는 것이죠. 아마 이 본문의 말씀을 쭉 읽으신 분들은 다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첩의 아들이죠. 그래서 그 기드온이 아비멜렉의 이름을 지었을 때 그 의미는 뭐예요? 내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의미로 지었습니다. 또 이 아비멜렉의 고향이자 그의 첩 어머니의 고향이 바로 세겜. 기드온이 죽자 아비멜렉이 아버지를 따라 왕이 되기 위하여 세겜 사람들과 정치적 공약을 하죠. 함께 이 정치적 동지가 됩니다. 그러자 세겜 사람들이 자신들이 믿었던 바알 브릿의 신전에서 그들이 바친 은 칠십을 아비멜렉의 손에 주자 아비멜렉이 깡패를 불러다가 이 기드온의 칠십 명의 형제들을 모두 몰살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왕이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세겜 사람들이 어, 함께 아비멜렉과 하다가 서로 의심하고 불안하는 일이 생긴 거죠. 그 관계가 바로 어떤 관계냐? 결국 서로의 신뢰 관계가 아니라 돈과 권력의 관계를 맺으니까 두려워한 겁니다. 칠십 명의 형제도 죽이는데 아니 우리도 못 죽이겠느냐. 그래서 이전 말씀에 보면 어떻게 한다고요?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찾아가는 사람들의 길목에서 그들을 강탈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아비멜렉이 누구를 만나고 아비멜렉이 무엇을 하는지 의심이 되니까 그걸 자꾸 불안해서 돌아보는 거예요. 결국 돈과 권력의 관계는 끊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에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세겜 땅에 가알이라고 하는 사람이 들어옵니다. 그때 오늘 이전 말씀입니다. 바알브릿 신전에서 그냥 술자리에서 술자리에서 가알이 너희는 왜 아비멜렉을 섬기냐? 아비멜렉은 너희들의 친척이 아니다. 그럼 왜 가지? 그 친척이 아니잖냐? 그렇게 말하면서 차라리 아비멜렉 섬기지 마라. 그렇게 또 옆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이 아무래도 의심하고 두려워하니까 이 가알의 말을 듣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또 그 말을 듣고 스불이라고 하는 그 세겜 땅의 방백, 아비멜렉의 측근이 또 아비멜렉에게 얘기를 해요. 가알이 그런 말을 했어요 라고 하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비멜렉이 자기의 백성들을 세 떼로 나누어서 이제 가알과 세겜에 있는 주민들을 치려고 내려오는 말씀이 이 기록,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 부류, 이 세 부류는 결국 저는 딱 집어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세 부류 모두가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겜 사람은 또 가알을 믿고 또 스불은 아비멜렉을 믿고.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요, 이 스불이라는 방백의 행동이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뭐냐면 아비멜렉에게 가알의 행동과 세겜의 말을 전합니다. 전하고 아비멜렉이 세 떼를 가지고 와서 매복하고 가알이 성문 밖으로 나아갈 때 이 가알이 봐요. 한 떼가 산으로 내려오고 한 떼가 상수리나무로 내려오고 매복한 한 떼가 또 밭으로 내려올 때 이 얘기할 때마다 스불은 아, 산 그림자인가 보다. 아니면 두 번째로는 아이 뭐 사람들이 지나가나 보다 하고 세 번째로 뭐라면 네가 그렇게 말했던 아비멜렉이 너를 찾아왔다 하고 성문을 닫아버립니다. 성문을 닫아버리고 아비멜렉과 가알이 이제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싸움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아비멜렉이 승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스불이 참 재밌다는 게 뭐냐면 두 사람의 싸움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개입하지 않고 그냥 정보만 알려주고 성문으로 오지 못하도록 약속을 해요. 아비멜렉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약속을 해요. 왜? 지금 스불이 원하는 건 누가 누가 이기냐 이걸 지켜보겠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싸우는 사람이 있고 말리는 사람이 있고 기다렸다가 자기 이익을 취하는 사람밖에 이 땅에는 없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오늘 본문에 여러분 한번 눈 씻고 찾아보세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있나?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다 자기 권력, 자기 소유, 자기 물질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럼 그걸 어떻게 얻느냐? 싸우고 그리고 분열하고 또 서로 의심하고 서로 비방하여서 자기의 탑을 쌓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해수욕장 가면 애들끼리도 뭐 하죠? 옛날에는 크게 모래성을 쌓고 이거 땅 이렇게 하잖아요. 땅 해가지고 탑 쓰러뜨리기는 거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계속 내면적으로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이기기 위해서 쓰러뜨리고 쓰러뜨려서 결국에 모든 것을 쓰러뜨리는 그런 결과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별 내용이 없습니다. 오늘은 이 땅에 예수 없는, 이 땅에 하나님 없는 이 세상은 결국 자기를 위해 살다가 자기도 죽는다는 말이에요. 자기도 죽는다는 말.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겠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가 형제와 자매를 사랑했기에 나도 형제와 자매를 사랑한다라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복음 아닙니까? 복음. 그러니까 복음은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 예수를 닮아가는 것이고 그 예수를 따르는 것이고 그 예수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믿을 때 우리를 통해 역사하신다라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예수 믿음으로 끝나지 않아요. 예수 믿음으로 예수의 형상, 예수의 말, 예수의 행동이 우리 안에 비추고 반영되는 것을 말한다는 것이에요. 결국 이 네 부류는 다 자기를 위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네 부류는 결국 우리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가 없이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은 선택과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인데 이 교훈으로 여러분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신약 말씀 하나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갈라디아서 오 장을 봅니다. 오 장 십삼 절 말씀. 여기 이제 오늘 본문의 결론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 어, 신약성경 삼백칠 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 믿고 영혼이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럼 우리의 본질은 이제 사랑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육체가 아닌 영적으로 그 영혼이 강건해짐으로 범사가 강건하여 내가 내 것을 나눠주고 베풀어 주는 것이 곧 예수의 사랑과 예수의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다 말이에요. 그런데 육체의 기회로 산 그 자유라는 것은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거예요. 죄에서 구속함을 떠나 예수께 구속함을 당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육체의 기회로 삼았다는 것은 그렇게 예수 믿고 내가 자유해졌고 예수 믿고 구원을 얻었는데 값없이 받은 그 은혜를 그 은혜를 통해 또 은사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사가 계급이 되고 그 은사가 직분이 되어 결국에는 나를 교회에서 높이고자 하는 존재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 육체의 길을 삼았단 말이에요. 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더 낮아지고 더 사랑하고 그게 예수의 흔적이고 예수 십자가의 능력인데 내가 내 일에 대해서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우상되어서 예수를 이용해 나를 높이는 일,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서도 이 말하고 있더란 말이죠. 자, 그러니 그 결과가 무엇이냐? 육체의 길을 자, 하나님 주신 육, 자유를 육체의 길로 삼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십오 절 보겠습니다. 십오 절 이렇게 돼 있어요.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라고 기록이 돼 있죠. 그러니까 결국 교회 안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 하면 교회는 분열이 일어나는 순간 그것이 바로 교회가 교회가 아닌 거예요. 왜? 분열이라는 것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의 우리가 한 몸인데 한 몸이 찢어졌다는 말이에요. 팔이 끊어지고 다리가 끊어졌다는 말이에요. 창자가 나오고 심장이 멈춰질 지경이 됐다는 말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의 몸, 머리의 말을 안 들으니 자기들끼리 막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피차 서로가 멸망한다. 분열하는 교회는 남아있어도 멸망한 거예요. 멸망한 거. 그거 치유되려면 엄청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다시 말씀 좀 찾아볼게요. 십육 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뭐냐? 회개하라 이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나타나면 회개하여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내 살아있는 육신, 육체, 이걸 자꾸 자랑하려고 하지 말고, 참 높아지려고도 하지 말고, 뭔가 교회에서 영웅이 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자족하고 감사하여 하나님이 왜 여기 너를 세웠는지를 알라 이 말이에요. 괜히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지 말고 너 신앙이나 잘 지켜라. 그리고 사랑만 해라. 그게 서로 종노릇하라 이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육체의 일이 도대체 뭔가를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오 장이 여러분 잘 아시지만, 자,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 이렇게 돼 있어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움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영혼이 구원을 받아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데 여기는 이제 구체적으로 아주 명시가 되어 있죠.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뭐라고요? 마지막에 뭐라 그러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니라. 이 말을 또 보고, 아, 그러면은 예수 믿었는데 구원을 못 받는구나, 이 말이 아닙니다. 이 잘 들어보셔야 돼요. 하, 육체를 이기고 우리가 영혼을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지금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히 압도되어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 기쁨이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사는 것이, 그것이 천국인데, 그거 버리고 내 마음대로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죽어서 천국 못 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로 사는데 그리스도 뜻대로 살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니 예수를 믿어도 걱정 근심, 예수를 믿어도 두려움, 예수를 믿어도 내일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유업을 못 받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 회개하든지, 그리고 나는 죽었다 하든지, 예수로 죽었다 하든지. 그러니까 나 자신이 없어야 돼요. 예수로 채워져야 돼요. 충만해져야 돼요. 그러면 내가 육체적인 망함이나 아니면 육체적인 어려움이 있어도요, 그거 오히려 하나님께서 더 하나님을 보기 원하고 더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는 뜻이 있다라는 걸 해석이 됩니다.
그럼 우리 삶이 하나님께 완전히 구속이 되면, 늘 말씀드리지만 저도 그렇지만 병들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힘든 것이 결국 우리 안에 우리의 우상과 우리의 이 생각이 결국 우리를 압도하여 이렇게 해야만 해 라고 하는 우리의 우상, 이상이 자꾸 표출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우리 보고 뭐라 그러냐면 내려놔, 내려놔. 그냥 내가 할 거야. 너는 나에게 순종해. 내가 너를 이끌어간다 라고 하는 전적인 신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내가 잘 되면 축복, 안 되면 저주라고 하는 내 안에 어떤 의로움의 기준이, 자기 의의 기준이 예수 없이 결국 파멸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하리라. 예수 믿어도 근심하고, 예수 믿어도 걱정하고, 예수 믿는다고 했는데도 여전히 질병으로 고통받는다고 말하고 어렵다고 말합니다. 어차피 우리는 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이잖아요. 제가 그 여러분 보고 병 걸려라 다쳐라 이런 말 아닙니다. 모든 것을 말씀으로 해석하고 모든 것을 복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일이 결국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놀랍게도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 기대를 갖기 전에 먼저 내 자유를 내려놓고 예수께 구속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반드시 지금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말입니다. 믿음이 삶을 압도하고, 그리고 소망이 미래를 압도하고, 사랑이 나의 삶을 압도할 때 뭐가 보이느냐? 예수가 보이는 거예요. 이제 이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볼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싸움은, 그리고 서로의 기득권은 서로 이 사랑하지 않아서 투기, 미워하고 질투함으로 말미암아 너도 죽고 나도 죽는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 이 세상은 그런 세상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오늘 본문과 갈라디아서 오 장은 우리에게 육체의 소욕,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행하며 기도로 이것을 우리가 믿을 때 이것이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 그게 우리의 아이덴티티, 정체성. 예수를 믿으면 이런 열매를 맺는 것을 위하여 다름박질하는, 그래서 이 삶이 주께 맡겨지는 모든 우리의 삶이 우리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신 대로 예정하신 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 분명한 믿음이 갇히거나 잘 되거나 안 되거나 슬프거나 고통받거나 아니면 복이 되든지 그 모든 일체의 비결은 어디서부터 우리가 오는 겁니까? 우리 안에 예수로부터 오는 것이다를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제 제가 어, 이 장례식을 가면서 어느 장로님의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서 어, 계속 묵상을 했어요. 그 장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자신이 어, 원래는 법을 공부하고 싶었는데 어, 자기가 이 열차를 운행하는 어, 그런 일을 하게 됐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법 공부를 안 한 게 참 잘 됐다. 왜냐하면 나는 그저 열차를 몰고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면 되니까. 좀 더 덧붙이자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인생이 두 철로를 하나님이 이미 깔아주셨고 그 철로를 가지고 우리는 그 인생이라는 그 철로를 그냥 예정한 대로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가다 보면 정거장에 서기도 하고 가다 보면 때로는 사고가 나서 멈추기도 하고. 근데 그 장로님 하신 말씀이 열차는 자동차보다 더 안전하다는 거예요. 조금 졸아도 사고 안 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미 정해진 철로와 정해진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자꾸 험악한 길로 가려고 그래요. 내가 오프로드 자동차인 것처럼. 내가 자꾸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니까 걱정 근심이 찾아와요. 기도도 하지 않고. 우리에게는 주어진 삶이 있어요. 각자에게. 그 주어진 삶이 내가 만들어내는 삶이 아니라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예정하신 광야의 길을 걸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한 하나님의 도착지를 이미 예정하셨으면 그 길이 때로는 험악하고 어려울지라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시는, 하늘로부터 공급하시는 그것을 먹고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 인생도 굳이 싸울 거 없다. 굳이 부딪혀서 그것을 획득하려고 하지 마라. 우리의 소유의 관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다. 그러니 이것을 가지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자족하며 오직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 그 하루의 이 총체 질량이 내 걱정, 내 근심이 더 많은지, 아니면 내 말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많은지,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승부처가 갈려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로 죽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다시 사는 삶. 절망이 찾아올 때 두 손 붙들고 예수여, 날 이 문제 해결해 주소서가 아니라 예수여, 십자가로 내가 죽고 십자가로 예수와 다시 사는 오늘의 삶, 이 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승리의 삶이에요. 그것이 영광의 삶이에요. 그것이 기쁨의 삶이에요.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무엇을 먹든 무엇을 입든 하나님은 전혀 관심 없어요. 여러분이 랍스타를 먹든 여러분이 떡볶이를 먹든 전혀 관심이 없어요. 떡볶이를 먹을 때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이 주시하고 계세요. 랍스타 먹고 왜 이렇게 깁싸냐, 왜 이렇게 맛이 없냐, 하나님 관심 없어요. 오늘 이 말씀 뭐예요? 결국 아비멜렉은 아비멜렉의 권력을 위해, 가알은 자기의 힘을 위해, 스불은 중간에 서서 얻어먹을 것을 찾기 위해, 세겜은 결국 이 아비멜렉을 믿지 못하여 불신하여 멸망당하는 이 처참한 꼴을 우리에게 철저하게 말씀은 폭로하고 있다. 그러니 우리가 성령의 열매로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순간이 적어도 주여 예수, 그 예수만이 우리의 생명 되시고 구원 되십니다. 내가 스불이고 내가 아비멜렉이고 내가 세겜이고 내가 가알입니다. 나 인생을 네 가지 선택권을 갖고 살았습니다. 선택지를 놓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예수로, 예수로 하나님 나라 영광 위에 살아가도록 주여 나를 구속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여러분 복된 삶이에요. 여러분의 허락한 이십사 시간은 천국의 삶이에요. 예수와 동행하며 예수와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이 예정하신 대로 복된 삶을 살아갈 줄 믿는 오늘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